자, 안녕하시, 안녕하십니까. 에, 아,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입이 열어가지고. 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제가 그 11월달 결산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 11월달 한거총 어, 내역을 좀 보고 있습니다. 어, 뭐 궁금하신 분들도 있, 있겠고 안 궁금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예, 배달 투잡을 준비하시려는 분들이나 이제 막 진입하신 분들은 아마 좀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제가 배달을 준비할 때 이렇게 매일 어, 얼마를 버는지 이렇게 공개하시는 분이 없었어요. 예. 없었고 그래서 실제로 매일 얼마 벌고 어한 달에 얼마 벌고 어 1년에 얼마 정도를 버는지 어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어 그거를 제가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이제 호불호는 갈려요. 예. 뭐 수익 공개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인식이 좋진 않습니다. 이 배달 시장이. 근데 저는 이제 부업하는 입장으로서 어이 배달 부업을 하고 나서. 어 괜찮다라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경제적으로 좀 힘들어서 어 부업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참고해 보시고 어좀 적성에 맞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도전해 보셔라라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어 수익 공개를 하는 거예요. 자, 아무튼 예, 그 11월, 11월 달, 어, 일단은 한거 한번 훑어보면요. 자, 일단은 그 요즘에는 제가 그 어떤 플랫폼으로 얼마를 하고 몇건을 했는지는 이야기를 안 드리고 있어요. 자, 왜냐면은 저, 뭐 제가 한때 그 바이럴 마, 마케팅을 한다라는 어, 그런 의혹, 의혹, 아, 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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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 에, 좀 얼었습니다. 오늘 에, 의혹도 많이 이제 그... 의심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좀 가려 가려 가려고 생각을 하, 하다 보니까 일단은 플랫폼은 가리자라고 해서 이제 플랫폼은 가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그런 바이럴 마케팅 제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어 제가 공개적으로 까겠습니다. 예, 이렇게 바이럴 마케팅이 들어온다. 근데 물론 저 같은 채널에 들어올 일이 절대 없다. <laughs> 자 다시 어 11월 달 <laughs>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면요. 자 24년 11월 입니다 네, 11월 이고 자총 어, 위에서부터 보면은 총 수익은 어, 167만 9,065원이 되겠습니다 배달은 총 376건 했고요 네, 평균 건당은 어, 4,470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18일 이랬습니다 네. 11월 달이 총 30일이 있었고 18일을 일했, 일했습니다. 많이 쉬었죠. 그래서 일평균 93,300원의 수익이 발생됐고요. 한달 동안 18일 동안 총 579km를 전기자전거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82시간하고 29분을 이제 일한 거고요. 어, 하루 평균으로 나눠 보면은 4시간 35분씩 예, 배달투잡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시급은 어, 20,360원이 예, 나오고 있네요 아 그리고 주행은 하루 어, 일 평균으로 따지면 3 4 k 로 정도 이제 주행한 걸로 나오고 있고요자 아무튼 뭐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일별로 이렇게 보면은 어, 들쭉날쭉 하죠 예, 11월달이 정말 힘든 달이었어요. 비수기 시즌에서도 좀 강력한 비수기 시즌이었고, 그래도 보면은 좀 평균적으로 5만원 위아래로 이렇게 수익이 이렇게 되다가 그래도 10만원 이상 찍은 날 이제 20일이랑 22일 요 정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 주가 좀 괜찮았죠. 마지막 주에. 어, 기상할증, 에이, 엄청난, 어, 폭설로 인한, 어, 기상할증으로 좀 괜찮게 숙이 났습니다. 아마 28일날도 제가 배달했으면은, 그래도, 어, 한180 정도까지는, 어, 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 평균이 이제 93,300원이잖아요. 9만 그냥 9만원 놓고, 어, 이제 남은 휴무, 이 날들까지 만약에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꽤 많은 돈이 됐겠죠. 만약에 한달한달 한달 동안 하루도 안 쉬고 했다라고 하면은 에, 이런 게 이제 눈에 보이니까 이 배달판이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기록을 해두면은 좋다라고 어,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쉰날 만약에 안 쉬고 에, 일평균 9만 원을 찍어놨으면은 굉장히 더큰 돈이 벌렸겠죠. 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예측을 하고. 어, 볼수 있기 때문에 과거 데이터도 되게 조, 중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는 제가 컴퓨터 엑셀로 정리해서, 어, 컴퓨터에 저장을 해놨었어요. 자, 근데, 어, 이게 하다 보니까 작년 내가 11월에 얼마나 있지? 약간 이런, 어, 생각이 들어요. 작년에도 이렇게 안 좋았나? 안 좋았던 것 같긴 한데, 이 정도였나? 근데, 어, 배달판 어플로 보면은, 어, 좀, 이렇게, 과거 데이터도 볼수 있기 때문에, 좀더 편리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11월 달에는 이렇게 했고, 많은 기간을, 어, 쉬었지만, 그래도, 어, 150만원 이상 벌었다. 예, 전기 자전거로 할 때는, 어, 한 150에서 200 사이, 예, 그 정도 나오는 게, 어, 괜찮 괜찮습니다. 예. 못한 게아니구요그 어, 정도 나오는 게 거의 평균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200 이상 찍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잘한 겁니다. 예. 그 그렇게 하려면은 일단 주말에 어, 좀 풀타임을 항상 점심 피크, 저녁 피크는 항상 좀 해야 되고 그리고 평일도 가급적 쉬는 날 없이 매일 하, 한다라고 하면은. 한 200에서 250은 아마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얼마큼 하고 있는지를 알수 있는 데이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해놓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달에는 좀더 열심히 해야지. 뭐 이런 게좀 눈에 보이죠. 그리고 내가 배달로 얼마를 벌고 있는지 알수 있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플랫폼 보면은 어 이제 내가 번게 주 단위로 얼마씩 버는지 보이긴 하는데 어 이렇게. 플랫폼 하나만 쓴다라고 하면은 상관 없겠죠. 근데 저처럼 여러 개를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여기에다가 가계부식으로 기록해 놓으면은 한 눈에 보이니까 괜찮죠. 네, 그래서 어그 배달판 어플 배달판이라고 플그그 그 저기 스토어에서 검색하면은 그 다운 받으시면은 간편하게 어, 조작하면서 쓰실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쓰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죠. 저도 이거를 그 누구보다 제가 먼저 사용한 게 아니고요. 저도 이제 단톡방에서 이제 여러 회원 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니까 알게 돼서 어 그때부터 사용을 한 겁니다. 예, 근데 굉장히 편해요. 혹시라도 아직까지 안 쓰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꼭 사용해 보세요. 아무튼 예, 11월 결산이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이제 이 영상은 종료하고 오늘 한 거. 네, 또 따로 영상을 또 찍어 찍어 보려고 해요. 자, 아무튼 네, 11월 한달 동안 배달하신 모든 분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